오늘 본문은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명령하는 하나님의 이 선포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미디안과의 전쟁은요, 갑작스럽게 진행된 전쟁이 아니라 민수기 25장에 보시면 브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미디안인들로 인하여서 유혹을 받아 24,000명이 죽임을 당한 사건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 사건이 나올 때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싸우라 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이 드디어 오늘 이 말씀에 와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즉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죄에 대하여서 관용하거나 이것에 대해서 그냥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분은 죄와 충돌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이 사건에 대하여서 모세를 통하여 종결 짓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함께 1절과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현재 모세의 나이가 몇 세냐? 바로 120세입니다. 모세가 120세의 나이, 이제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시기가 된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마지막 과업으로 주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전쟁을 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어디 휴양지에 마지막으로 가서 vacation을 가거나 혹은 이제 이 진영의 어른으로서, 공동체의 어른으로서 대접을 받으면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전쟁으로서 그의 일생을 마치게 된 것입니다. 이 마지막 전쟁이요, 우리 가운데 주는 깊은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눈을 감을 수도 있는 이 모세에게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한 번 더 전쟁으로 나아가라고 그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사실 얻을 것이 없는 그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그가 뭔가 누릴 것이 없고 동기부여가 일어나지 않는 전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 전쟁이야말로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전쟁이기 때문에 이 모세의 충성 가운데 가장 클라이막스의 충성이라고 저는 이 전쟁을 정의하고 싶습니다. 모세는요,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의 현재를 목적화하여 살아갔던 존재이고, 또 모세의 충성은요, 그냥 왕년에, 그냥 옛날에 내가 한번 충성했던 자가 아니라 그 모세의 충성은 바로 오늘의 충성이요, 바로 지금의 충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보통 교회들에서 많은 교회들이 특별한 기도회를 하거나 새벽 기도회를 하거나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할 때 성도님들이 함께 많이 나오시죠. 함께 동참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일이 언제죠? 네, 첫날입니다. 첫날 확 많이 오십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도 귀하죠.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점차 힘이 빠지고 한 분, 두 분씩 나오지 못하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앙의 고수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신앙의 고수는요, 첫날이든 중간이든 마지막 날이든 상관없이 꾸준합니다. 끝까지 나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 고수와 이 초보의 차이는 무엇이냐? 고수에게 뭐가 있냐면은 이 역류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뒤로 갈수록 어렵습니다. 내리막길이 아니라 오르막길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능력이 바로 이 고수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요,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고수의 풍모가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이 충성된 이 모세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동기부여가 없더라도, 누가 무엇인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내게 무엇인가 리워드가 없다 할지라도 끝까지 뛸 수 있는 힘이 참된 충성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모세가 그의 나이 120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마지막까지 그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주님, 내가 신실하게 오늘도 그 사명 감당하며 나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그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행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전쟁에서 이제 우리가 세부적으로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 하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먼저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자 하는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오늘날로 하자면 교회는요, 전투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종교개혁자였던 칼빈의 정의했던 교회의 모습입니다. 전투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함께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자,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나갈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지금 보고 있는 이 민수기, 말 그대로 Numbers, 이 민수기에 보시면 총 두 번의 인구 조사가 등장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로 민수기 초기에 등장하고 그리고 이 민수기 말기에 이 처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에 대해서 인구 조사가 일어나는데, 여러분 근데 성경에서 사람의 숫자를 셀 때, 인구 조사를 할 때 특별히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 표현입니다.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되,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모든 자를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요, 숫자는요 그냥 사람 숫자가 아닙니다. 그냥 군집을 숫자를 센 것이, 머리 숫자를 센 것이 아닙니다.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병력, 즉 군사를 파악하기 위해서 숫자를 센 것이란 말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어떤 나라의 이 병력을 대해서, 군사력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할 때 숫자를 셉니다. 보병이 몇 명인가? 그 나라의 첨단 무기가 몇 개가 있는가? 항공모함이 몇 대가 있는가? 왜냐하면 그 숫자가 바로 국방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4절 말씀 보시면요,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사람들을 모으는데 우리 함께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자, 이스라엘 백성 100만 명 중에서 이제 12,000명의 정예 요원들을 착출하여서 모아서 그들을 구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교회를 그냥 머리 숫자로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교회는요, 어떠한 어려움이나 불편함과 고난이 따른다 할지라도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줄 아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된 자들이 얼마나 교회에 모여 있는가로 교회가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시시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요, 그냥 세상의 비위를 맞춰 비겁하게 모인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 예수님의 제자들, 즉 그리스도의 군대라는 것이 바로 교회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오래된 흑인 연가 중에 또 광고에서도 사용됐던 노래가 이런 노래가 있어요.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근데 그 가사 다음에 바로 등장하는 가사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Oh Lord, I want to be in that number.
오 주님, 제가 그 숫자에 포함되기 원합니다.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성도들이 행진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숫자를 여기서 노래하는 것일까요? 무슨 숫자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군사의 숫자입니다. 단순히 머리 숫자를 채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분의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기로 결단한 자들, 비록 나의 생각과 나의 편의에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의 뜻과 맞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과 다투거나 분위기를 흐리는 자들이 아니라 자기가 받을 대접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시험을 당하였다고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자존심을 세우는 그런 멋대로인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군사, Oh Lord, I want to be in that number. 주님, 제가 바로 그 숫자에 포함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군대에 속한 자들은요, 내 원함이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순복하고 이 세대의 방식을 따르지 아니하며 내 원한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신앙으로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지키고 어떠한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 시대의 진정한 군사된 자들이란 뜻이랍니다. 여러분, 시시하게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자기의 원하는 대로 성질을 내면서 훈련받지 못한 그런 모습을 드러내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의 제자된 우리 모두는요, 믿음의 군사요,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참된 믿음의 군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유람선이 아닙니다. 군함입니다. 교회는 군함이에요. 왜냐하면 유람선은요, 몇 명만 일을 하고요, 대부분 승객들입니다. 대부분 그냥 구경만 합니다. 대부분 그냥 편안하게 즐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군함은 어떻습니까? 군함은요, 탑승한 인원 한 사람 한 사람 누구나 다 어떤 일이든 맡아서 감당합니다. 이등병부터 함장까지 모두가 나와서 밥도 하고 나사도 조이고 전쟁을 준비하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왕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셨다면, 기왕 이 예수님의 공동체 가운데 포함되기로 여러분 선택하셨다면 그냥 뒤로 멀리 빠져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의 만족과 나를 채우기 위해서 이기적인 분란을 야기시키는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시는 우리 주님의 좋은 군사로 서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어떠한 전쟁을 감당하느냐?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 12,000명이요, 전쟁에 나가서 미디안의 5 왕들과 미디안의 백성들 그리고 발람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미디안이 어떤 존재냐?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와서 그들을 유혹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진영 가운데 내리게 한 간교한 백성들이 바로 이 미디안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등장하는 발람, 여러분 기억하시죠? 발람이 어떤 자입니까? 이 발락의 재물을 탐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왔다가 실패한 자가 바로 이 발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 그 미래에 나아감에 있어서 과거를, 그들의 배후를 깨끗하게 정리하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칼을 빼어들거나 혹은 깃발을 흔들면서 싸움에 나가지 않습니다. 전쟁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미디안 전쟁을 우리 가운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끝나지 않은 이 미디안 전쟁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청산되지 않은 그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결코 이 가나안 땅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 안에 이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 뿌리가 뽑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언젠가 그 죄로 말미암아 쫓겨나거나 혹은 괴롭힘을 받는 날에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위해서는요, 이 미디안 전쟁을 끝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그분의 공생애를 시작함에 앞서서 왜 광야로 나아가십니까? 왜 그 시험들을 승리하며 나아가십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여러분 무엇으로 시작해야 됩니까? 바로 우리 안에 전쟁이 정리가 되고 그 승리한 경험이 있어야, 그래야 우리가 담대하게 대적들과 맞서 싸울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우리가 그 앞에 다가오는 그 거대한 대적들을 우리 앞에 두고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소소한 죄로 말미암아 큰 전쟁에서 실패하는 일이 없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이 있고요, 우리 안에 그 음란함이 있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는 것들, 그 우상들이 있으면 여러분 바라고 소망하기는 이 새벽 가운데 우리가 그것들을 정직하게 대면하고 토설하시고 이겨내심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우리 안에 잔불처럼 남아있는 그 모든 죄악의 모습들이 꺼지고 그 불들이 꺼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축복의 놀라운 약속들을 쟁취하시며 승리하신 하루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순례길을 걸을 때 오합지졸처럼 정말 자신이 원함과 또 자존심을 내세우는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서게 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미디안 전쟁을 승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미디안 그 죄의 잔불들을 말끔히 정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땅으로 당당히 입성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까지 우리의 죄를 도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